여러분들은 MFI 지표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엠에프아이는 상대 강도 지수인 알에스아이에 거래량을 추가해 계산한 지표로 단순히 가격만 보는 다른 지표들보다 신뢰도가 높은 지표입니다. 다른 지표들과 마찬가지로 가장 기본적인 사용 방법으로는 과매도 구간인 이십 선 근처에서 매수하고 과매수 구간인 팔십 선 근처에서 매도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다 지표와 가격이 반대로 움직이는 다이버전스가 확인되면 매매에 활용하기도 합니다. 이런 매매법은 박스권 같은 횡보장에서 꽤 유용합니다. 하지만 추세가 이어지는 구간에서는 과매도 구간에서 매수했는데 더 빠지거나 과매수 구간에서 매도했는데 계속 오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다이버전스마저 무시되고 추세가 그대로 지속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과매수, 과매도 구간만으로 해석해 매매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만들어진 지표가 바로 탐지 엠에프아이입니다. 오늘은 엠에프아이의 기본 개념과 진입 타이밍을 알려주는 탐지 엠에프아이를 활용한 실전 매매 전략을 쉽고 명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엠에프아이에 대해 짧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엠에프아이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캐나다 유비씨 대학의 전기공학 교수 아브럼 소닥과 기술적 분석가 진 퀸이 함께 만든 지표입니다. 두 사람은 기존의 가격만으로 계산되던 상대 강도지수만으로는 시장의 자금이 실제로 들어오고 나가는 힘을 분석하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가격뿐만 아니라 거래량까지 함께 고려해 시장의 자금 유입과 이탈을 수치로 보여주는 방법을 고민했고, 그렇게 만들어진 지표가 바로 엠에프아이입니다. 엠에프아이는 머니플로우 인덱스의 약자로 직역하면 자금 흐름 지수라는 뜻입니다. 엠에프아이는 화면에 보이는 수식으로 계산됩니다. 당일 고가, 저가, 종가를 평균 내서 티피를 구하고 이 값을 거래량과 곱해 실제 자금 흐름을 계산합니다. 그 후 십사 일 동안 자금이 들어온 날과 빠져나간 날을 나누어 비교하고 그 비율을 백분율로 바꾸면 MFI 값이 계산됩니다. 즉, 최근 며칠 동안 시장에 돈이 들어오고 있는지 빠져나가고 있는지를 수치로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엠에프아이는 영에서 백 사이를 움직이는 백분율 지표입니다. 기준선은 오십 선이며 중심선 역할을 합니다. 팔십 이상은 과매수 구간, 이십 이하는 과매도 구간으로 구분됩니다. 과매수 구간은 자금이 많이 들어와 눌림이 나올 수 있는 자리, 과매도 구간은 자금이 많이 빠져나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로 해석됩니다. 이제 MFI 지표와 차트를 함께 보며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이딩뷰 상단 지표 탭을 클릭하시고 검색창에 머니플로우 인덱스 또는 엠에프아이를 검색하고 지표를 추가해줍니다. MFI 지표의 가장 기본적인 매매법은 과매수, 과매도 구간에서 진입하는 전략입니다. 엠에프아이가 이십 이하로 떨어지면 과매도 구간으로 판단하고 매수 위주로 진입합니다. 이후 반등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엠에프아이가 팔십 이상으로 올라가면 과매수 구간으로 판단하고 매도 위주로 진입합니다. 이후 하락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엠에프아이의 중심선인 오십 선을 지지나 저항으로 해석해 retest 구간에서 진입하는 매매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Retest란 지지나 저항이었던 구간을 돌파한 뒤 다시 그 자리에 닿았을 때 해당 구간이 반대로 작용하며 진입 기회를 만들어주는 구간을 의미합니다. 오십 선을 강하게 상승 돌파한 뒤 눌림이 나오는 구간에서 중심선을 지지로 해석해 진입하는 전략입니다. 중심선을 지지받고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십 선을 강하게 하락 돌파한 뒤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중심선을 저항으로 해석해 진입하는 전략입니다. 중심선을 저항받고 가격이 하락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MFI 지표도 캔들처럼 추세선을 그을 수 있으며 이를 활용해 진입하는 매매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면 상승 추세선을 작도하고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면 하락 추세선을 작도해 진입 타점으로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엠에프아이가 저점을 높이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엠에프아이의 저점을 이어 상승 추세선을 그려줍니다. 작도한 상승 추세선에서 지지받으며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엠에프아이가 고점을 낮추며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엠에프아이의 고점을 이어 하락 추세선을 그려줍니다. 작도한 하락 추세선에서 저항받으며 가격이 하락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격과 지표가 반대로 움직일 때 진입하는 다이버전스 매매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가격과 지표는 같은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하지만 가격이 급하게 움직이면 지표는 일정 기간을 기준으로 계산되기 때문에 즉시 따라가지 못하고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런 현상을 다이버전스라고 부릅니다. 가격의 저점은 낮아지는데 지표의 저점은 높아지면 상승 다이버전스, 가격의 고점은 높아지는데 지표의 고점은 낮아지면 하락 다이버전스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다이버전스는 반드시 고점이나 저점을 갱신한 이후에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갱신은 꼬리와 종가 모두 가능하지만 종가 기준으로 해석하는 쪽이 더 신뢰도 높습니다. 가격이 이전보다 저점을 낮추고 있지만 엠에프아이는 이전보다 저점이 높아지는 상승 다이버전스가 발생했습니다. 이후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이전보다 고점을 높이고 있지만 엠에프아이는 이전보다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 다이버전스가 발생했습니다. 이후 가격이 하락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엠에프아이는 천구백구십 년에 만들어진 지표로 개발된 지 삼십 년이 넘은 지표입니다. 당시에는 가격뿐만 아니라 거래량까지 함께 반영해 시장의 자금 흐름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매우 유용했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 시장의 자금 유입 속도와 변동성이 훨씬 빨라진 상황에서는 그대로 사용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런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 기존 엠에프아이를 발전시킨 지표가 탐지 엠에프아이입니다. 탐지 엠에프아이는 기존 엠에프아이의 계산값은 동일하게 사용되며 탐지 기능이 추가된 지표입니다. 횡보 구간의 노이즈를 제거하고 엠에프아이의 현재 값과 이전 값을 함께 반영해 탐지선을 계산합니다. 계산된 탐지선을 이동평균선으로 그려 추세를 파악할 수 있고 가격 움직임과 지표값의 변화를 함께 고려해 고점과 저점을 탐지에 표시합니다. 탐지 엠에프아이를 추가하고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엠에프아이와 계산되는 값은 동일하지만 탐지 기능의 차이가 있습니다. 엠에프아이는 붉은 선, 보라색과 흰 선은 이동평균화된 탐지선으로 추세 방향을 보여줍니다. 보라색 선은 상승 추세, 흰색 선은 하락 추세를 의미합니다. 탐지선을 사용해 고점과 저점이 탐지되면 삼각형으로 표시되며 아래쪽 보라색 삼각형은 상승 신호, 위쪽 흰색 삼각형은 하락 신호를 의미합니다. 탐지 MFI 지표를 사용해 한 시간봉 비트코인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일반적인 MFI 지표의 과매수인 팔십 선과 과매도인 이십 선을 차트에 표기해 보겠습니다. 일부 구간은 조금 일찍 과매수, 과매도 구간에 도달하지만 다른 지표보다 비교적 정밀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탐지 라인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탐지 라인은 추세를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보라색은 상승 추세에 흰색은 하락 추세를 의미합니다. 횡보가 길게 유지된 구간을 제외하면 계산된 추세에 맞게 차트가 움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탐지 엠에프아이의 핵심인 탐지 신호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탐지 신호는 이전 값을 반영해 계산되며 고점과 저점이 확인될 때에 지표와 차트에 삼각형으로 표시됩니다. 보라색 삼각형은 상승 신호, 흰색 삼각형은 하락 신호를 의미합니다. 신호가 표시된 구간에서 고점과 저점이 형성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탐지 기능 외에도 가격과 엠에프아이가 반대로 움직이는 다이버전스 인디케이터 표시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이버전스 조건을 갖추면 지표와 캔들에 표시되는 방식입니다. 필요에 따라 설정 탭에서 on off로 끄거나 켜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탐지 이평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탐지 이평은 MFI 값을 반영한 이동평균선으로 전체적인 추세 방향을 파악하는 데 사용됩니다. 일반적인 이동평균선은 캔들이 선 위에 있으면 상승 추세, 선 아래에 있으면 하락 추세로 해석합니다. 탐지 이평 역시 배열의 위치로 추세 파악이 가능하지만 계산된 수식을 반영해 색상 변화를 기준으로 보는 것이 더 명확합니다. 보라색은 상승 추세, 흰색은 하락 추세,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은 원으로 표시되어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트레이딩뷰는 기본적으로 두 개 이상의 지표를 추가하려면 유료 결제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탐지 엠에프아이는 탐지 MFI, 탐지 이평이 하나의 코드 안에 포함되어 있어 무료 사용자분들도 별도의 추가 결제 없이 두 지표를 동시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탐지 엠에프아이의 상승, 하락 탐지, 다이버전스, 탐지 이평의 추세 전환 모두 알람 설정이 가능합니다. 미리 알람을 설정해 두시면 차트를 계속 보지 않아도 진입이나 익절 타이밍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지표는 분봉, 시간봉, 일봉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주식, 코인, 해외 선물에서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차트 분석은 비트코인 십오 분봉 기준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탐지 엠에프아이는 탐지 엠에프아이와 탐지 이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표 설정 방법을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공유받으신 지표를 더블클릭해서 설정 탭으로 들어갑니다. Info 탭을 확인하시면 기능이 그룹별로 나뉘어 있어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위쪽에는 엠에프아이의 길이와 탐지선 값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신호 표시 그룹에서는 지표와 차트 신호 표시 유무를 선택하는 부분입니다. 탐지 이평 그룹은 탐지 이평선의 표시 유무와 효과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이버전스 그룹은 지표와 차트의 다이버전스 유무를 선택하는 부분입니다. 즉, 필요한 기능은 켜고 불필요한 부분은 끄면서 본인 매매 스타일에 맞게 설정을 변경하시면 됩니다. 우선 메인 지표인 탐지 MFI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표에 표시되는 탐지 신호에 맞게 진입하는 방법입니다. 지표 하단에 표시가 나오면 저점 신호로 매수 진입, 지표 상단에 표시가 나오면 고점 신호로 보고 매도 진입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탐지 신호는 조건이 충족되면 이전 캔들에 표시가 되는 방식입니다. 가격의 고점과 저점을 낮추며 하락 추세가 유지되는 구간입니다. 탐지 라인도 흰색으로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입 신호가 없어 포지션 진입은 보류합니다. 상승 신호가 확정된 캔들에서 매수에 들어갑니다. 이전 저점을 손절로 잡고 손익비 일 대 이로 설정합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가격의 저점과 고점을 높이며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구간입니다. 탐지 라인도 보라색으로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입 신호가 없어 포지션 진입은 보류합니다. 하락 신호가 확정된 캔들에서 매도에 들어갑니다. 이전 고점을 손절로 잡고 손익비 일 대 이로 설정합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가격의 고점과 저점을 낮추며 하락 추세가 유지되는 구간입니다. 탐지 라인도 흰색으로 하락 추세를 보여줍니다. 진입 신호가 없어 포지션 진입은 보류합니다. 상승 신호가 확정된 캔들에서 매수에 들어갑니다. 이전 저점을 손절로 잡고 손익비 일 대 이로 설정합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가격의 저점과 고점을 높이며 상승 추세가 유지되는 구간입니다. 탐지 라인도 보라색으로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입 신호가 없어 포지션 진입은 보류합니다. 하락 신호가 확정된 캔들에서 매도에 들어갑니다. 이전 고점을 손절로 잡고 손익비 일 대 이로 설정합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탐지 MFI 신호에 맞춰 연속으로 진입하는 매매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상승이나 하락 신호에 진입하시고 손익비는 기존과 동일하게 일 대 이로 설정하시고 목표 구간에 도달하면 절반 익절하고 남은 물량은 다음 신호가 나올 때 전부 정리하고 진입을 이어가면 됩니다. 가격의 고점과 저점을 낮추며 하락 추세가 유지되는 구간입니다. 탐지 라인도 하얀색으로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입 신호가 없어 포지션 진입은 보류합니다. 상승 신호가 확정된 캔들에서 매수에 들어갑니다. 이전 저점을 손절로 잡고 손익비 일 대 이로 설정합니다. 목표가에 도달해서 오십 퍼센트 익절하고 남은 포지션은 다음 신호가 나올 때 정리합니다. 하락 신호가 확정된 캔들에서 기존 물량을 전부 정리하고 매도에 들어갑니다. 이전 고점을 손절로 잡고 손익비 일 대 이로 설정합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가격의 고점과 저점을 유지하며 횡보가 이어지는 구간입니다. 탐지 라인은 하얀색으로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입 신호가 없어 포지션 진입은 보류합니다. 상승 신호가 확정된 캔들에서 매수에 들어갑니다. 이전 저점을 손절로 잡고 손익비 일 대 이로 설정합니다. 목표가에 도달해서 오십 퍼센트 익절하고 남은 포지션은 다음 신호가 나올 때 정리합니다. 하락 신호가 확정된 캔들에서 기존 물량을 전부 정리하고 매도에 들어갑니다. 이전 고점을 손절로 잡고 손익비 일 대 이로 설정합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탐지 MFI에 표시되는 다이버전스 기능을 활용한 매매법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설정 탭에서 다이버전스 표시 기능을 켜줍니다. 설정을 완료하셨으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후 다이버전스 조건이 갖춰지면 자동으로 차트와 지표에 표시됩니다. 이를 기준으로 매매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가격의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하락 추세가 유지되는 구간입니다. 탐지 라인도 하얀색으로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입 신호가 없어 포지션 진입은 보류합니다. 가격의 저점은 낮아졌지만 지표의 저점은 높아지는 상승 다이버전스가 확인된 구간으로 매수에 들어갑니다. 다이버전스 조건을 갖춘 저점을 손절로 잡고 손익비 일 대 이로 설정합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가격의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는 상승 추세가 유지되는 구간입니다. 탐지 라인도 보라색으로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입 신호가 없어 포지션 진입은 보류합니다. 가격의 고점은 높아지지만 지표의 고점은 낮아지는 하락 다이버전스가 확인된 구간으로 매도에 들어갑니다. 다이버전스 조건을 갖춘 고점을 손절로 잡고 손익비 일 대 이로 설정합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다이버전스는 역추세 진입 매매로 신호가 나타나는 과정에서 고점이나 저점이 여러 번 새로 형성되는 구간이 생깁니다. 이런 상황에서 보다 안전하게 진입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격이 크게 상승하고 횡보가 이어지고 있는 구간입니다. 탐지 라인은 흰색으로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입 신호가 없어 포지션 진입은 보류합니다. 가격의 저점은 낮아지지만 지표의 저점은 높아지는 상승 다이버전스가 확인됩니다. 가격의 고점으로 추세선을 그어줍니다. 추세선을 돌파한 캔들에서 매수에 들어갑니다. 이전 저점을 손절로 잡고 손익비 일 대 이로 설정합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가격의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는 상승 추세가 유지되는 구간입니다. 탐지 라인도 보라색으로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입 신호가 없어 포지션 진입은 보류합니다. 가격의 고점은 높아지지만 지표의 고점은 낮아지는 하락 다이버전스가 확인됩니다. 가격의 저점으로 추세선을 그어줍니다. 추세선을 하락 돌파한 캔들에서 매도에 들어갑니다. 이전 고점을 손절로 설정하고 손익비 일 대 이로 설정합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이번에는 탐지 이평을 활용한 매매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탐지 이평은 추세 전환까지 보여줘 단독으로 매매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탐지 신호를 더하면 보다 안정적으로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탐지 신호는 저점과 고점에서 먼저 신호가 발생하지만 이후 한두 차례 추가로 고점이나 저점을 갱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곧바로 진입하기보다는 가격의 평균과 엠에프아이를 반영한 탐지 이평을 상승 돌파나 하락 돌파할 때 진입하는 것이 더 안전한 방법입니다. 가격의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하락 추세가 유지되는 구간입니다. 탐지 이평은 흰색으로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입 신호가 없어 포지션 진입은 보류합니다. 상승 신호가 나왔지만 탐지 이평이 역배열 상태로 포지션 진입은 보류합니다. 탐지 이평을 상승 돌파한 캔들에서 매수에 들어갑니다. 이전 저점을 손절로 잡고 손익비 일 대 이로 설정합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가격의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는 상승 추세가 유지되는 구간입니다. 탐지 이평은 보라색으로 전환돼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입 신호가 없어 포지션 진입은 보류합니다. 하락 신호가 나왔지만 탐지 이평은 정배열 상태로 포지션 진입은 보류합니다. 탐지 이평을 하락 돌파한 캔들에서 매도에 들어갑니다. 이전 고점을 손절로 잡고 손익비 일 대 이로 설정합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탐지 엠에프아이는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 현물 매매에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에이다 네 시간봉 리얼타임 차트입니다. 상승 신호가 두 번 나온 이후 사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다른 종목도 살펴보겠습니다. 시바이누 네 시간봉 리얼타임 차트입니다. 상승 신호 이후 십오 퍼센트 상승, 하락 신호 이후 육 퍼센트 하락, 하락 신호 이후 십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탐지 엠에프아이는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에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테슬라 일봉 리얼타임 차트입니다. 하락 신호 이후 오십 퍼센트 하락, 상승 신호 이후 오십팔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물론 지표에 표시되는 구간이 최저점이나 최고점은 아니지만 상승 신호에서는 매수 위주로 진입하고 하락 신호에서는 매도를 진입하거나 진입을 피할 수 있어 불필요한 매매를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탐지 엠에프아이는 기존 MFI 지표보다 정밀한 진입 타점을 제공해 초보자들도 손쉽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알트코인이나 주식도 탐지 MFI 상승, 하락 탐지, 다이버전스, 탐지 이평의 추세 전환 모두 알람 설정이 가능합니다. 미리 알람을 설정해 두시면 차트를 계속 보지 않아도 진입이나 익절 타이밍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탐지 MFI 지표를 활용한 매매 전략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지표는 트레이딩뷰 기본으로 제공되는 지표가 아니고 제가 직접 만든 지표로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탐지 엠에프아이와 차트 기본 개념을 정리한 코인 정복 전자책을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 접속하시고 채팅창에 삼 탐지 엠에프아이를 입력하시면 구독자 확인 후 자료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차트에서도 신호에 맞게 상승이 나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고릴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